난 요 사이로.
자, 지금 마그네슘 리본을 연소를 시켜서 어떻게 되는지 볼 거예요. 원래는 교과서 실험대로면 일 점 오 센티미터짜리, 삼 센티미터짜리, 사 점 오 센티미터짜리를 다 실험을 해야 되는데 실험이 어차피 잘 안 되니까 그냥 한번 이렇게 한 오 센티미터짜리를 선생님이 실험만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여기는, 여기는 광택이 앞뒤로 보여. 그 이유는 앞뒤로 기름칠을 해서 좀 더 이제 예쁘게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만든 거고, 원래는 그냥 돌멩이 모양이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요게 산소랑 반응을 했을 때 연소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관찰해 보세요.
네.
근데 너무 오랫동안 응시하면 눈이 좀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
어? 야, 그럼 나 눈 나빠지면 안 돼.
잠깐 이렇게 좀 쉬었다가 보세요. 너무 계속 뚫어져라 응시하면 안 됩니다.
왜요?
그럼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.
와! 아, 와! 아, 네.
어, 왜 저래, 쟤 진짜로.
그러네. 어, 좀 그렇다.
와.
아, 진짜 눈 아프다.
보면
자, 끝!
한 번 더. 와!
한 번 더, one more time.
네.
끝, 끝.